아, 네, 안녕하세요. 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바로 새로 나온 죠죠게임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이 게임은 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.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시면 여기에 시작이 되실 거예요. 그럼 이제 여기서 한 발자국 움직이면 얘가 헤이 하면서 약간 키를 알려주거든요. 키는 F 가드, 컨트롤, 대시, 마우스 이거. 그리고 얘한테 이제 퀘스트를 계속 받으시면 돼요. 일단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퀘스트는 저거 이제 키를 얻어서 문을 여는 건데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<clears throat> 일단 님들이 처음에 이제 게임을 시작했을 때 퀘스트를 주는데 그냥 2렙짜리 잡으면 돼요. 그리고 화살은 여기에 그냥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스탠드는 얻기 쉬워요. 이렇게 그냥 먹으면 끝이에요. 그냥 이거 화살 먹고 이제 님들이 하고 싶은 거 그냥 원하는 스탠드가 나올 때까지 계속 뽑으면 돼요. 진짜 이 게임이 퀄리티도 높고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기 있는 이제 조타로가 20렙인데 막 그렇게 별로 세지 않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잡으면 되거든요. 그냥. 어? 어어? 잠시만. 아, 이거 안 아픕니다. 네. 안 맞았기 때문이죠. 한번 잡아봅시다. 혼자서. 4렙이거든요, 저. 아이고, 아, 스킵 씹었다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오, 월드 나이스. 아씨, 큰일 났다. 어? 지금이다. 나이스. 약간 이 게임이 약간 콤보 넣기가 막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약간 그래가지고 약간 좀 많이 난이도가 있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이런 식으로 얘네가 계속 움직여서 콤보 넣기가 쉽지 않아요. 아씨, 왜 이렇게 아파. 지금이다. 나이스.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 하시면 되거든요. 어어? 아, 잠시만. 이거는 어쩔 수 없었고. <clears throat> 참고로 이렇게 <laughs> 얼굴이랑 다 꾸밀 수 있어요. 아, 나 뭐해. 네. 오면은 그냥 바로 스킬 써줍니다. 필살기. 아니, 내가 먼저 썼는데. 이거 내가 먼저 썼는데 이거 안 되네. 저도 이거 쓸게요 그냥. 더 월드.
잡았네요. 네, 잡았습니다. 이렇게 잡았는데 얘가 근데 막 그렇게 많이 안 줘요, 경험치는. 일단은 뭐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게임을 소개시켜 드렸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 게임이 퀄리티가 진짜 웬만한 죠죠게임보다 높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타격감도 있고, 아, 저 그래픽 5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래픽 최대로. 왜 그래픽 최대로 안 하고 있었지? 일단 뭐 그래픽 최대로 하면은 이게 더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그리고 아 맞다, 이거 설명 안 드렸네. 이거는 이제 약간 스킬 강화하는 그런, 네, 스킬 강화. 네. 그리고 여기는 뭐 스탠드 놓을 수 있는 거. 그리고 여기는 모르겠고요. 여기는 인벤토리. 이제 이렇게 막 emote도 넣을 수 있어요. Emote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거는 그냥 대충 뭐 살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뭐야? 네, 모르겠고요. 그리고 이거는 상점. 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설정. 네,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릴 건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. 네, 직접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서 한번 재밌게 플레이 해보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. 일단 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